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득의 40% 월세로 지출한다. 대출금리를 감당하기가 부담스럽기 때문에 월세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고요. 근데 월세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소득 대비 월세가 40%에 육박했다고 합니다. 메트로 밴쿠버에서 월세가 가장 높은 도시는 웨스트 밴쿠버, 밴쿠버, 노스 밴쿠버, 리치몬드, 밴쿠버가 다 차지했네. 그 반면에 월세가 가장 낮은 도시로는 랭리, 그리고 서리, 코키틀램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가장 낮다고 해도 방 한 개, one bedroom이 이 정도 가격이라 그러면 사실 싼 건 아니죠. 굉장히 부담스러운 가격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나마 싼 지역이라고 합니다. 사실 자기 의지랑 상관없이 여러 가지 이유로 월세를 꼭 사람들한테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지금 금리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 집값이 앞으로도 좀 떨어질 것 같은 굉장히 그런 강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집을 사는 것보다는 지금 월세 살다가 나중에 집값이 좀 떨어지면 집을 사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겠죠. 미국 시장은 지금까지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어제 기사가 났는데 미국 시장도 드디어 살짝 꺾였어요. 정말 살짝 꺾였고, 골드만삭스도 미국 주택시장 가파른 하강 각오해야 라는 보고서를 냈다고 합니다. 주택 판매가 30%가 급감했다고 하고요. 가파른 하락세라고 얘기했습니다. 연방제도도 연준도 금리 인상을 예고하고 있고, 시중금리가 뜨고 있고, 그리고 모기지도 당연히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죠. 주택 수요가 계속 위축될 것이라고 골드만은 비관했다. 지금까지랑 다르게 수요 자체가 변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보고서는 가격에 따라 가격이 싸지면 수요가 올라간다가 아니라 같은 가격대라고 해도 수요가 달라졌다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팬데믹 호재가 급속히 사라지고 있고 높은 집값과 모기지 금리로 인해서 주택 취득 능력, 그러니까 affordability죠. 결국은 주택 구매 능력 자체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예전에는 실업자가 올라가면 그 실업자들이 건축업으로 몰려서 건축 신규 주택 공급이 활발해졌는데 이제 그것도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월세를 선택하고 있고 뭐 집값은 떨어질 것 같고, 그럼 당연히 사람들이 집을 안 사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토론토 뉴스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개인들이 모기지 대출, 개인금융, 사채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2금융권, 제3금융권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개인금융 모기지 대출 증가 추세, 금리 인상으로 은행권 대출 규정 강화 영향. 그러니까 은행에서 대출을 못 받는 사람들이 사실 집을 사고 싶다는 거죠. 여전히 집을 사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사금융에서의 주택 모기지 대출이 크게 증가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스트레스 테스트가 요즘은 거의 6% 육박했다고 해요. 실제로 자기가 생각하는 돈보다 모기지를 많이 받지 못하다 보니까 사금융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다고 하고요. 여기 보시면 첫 집 구매자는 물론 모기지를 갱신하는 주택 소유자들 사이 사채 시장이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 중 대부분이 은행권의 심사를 기준을 통과하지 못해 사채 시장으로 발길을 돌리고 있다. 자, 연방정부가 주택시장의 과열 현상을 억제하기 위해 대출 규정을 강화했다. 그로 인해 고정적인 소득을 입증하기 힘든 자영업자의 경우 이민자도 사실 들어갑니다. 시중은행 대신 사기금융을 선택할 수 없는 상황이다. 이게 토론토 한국일보인데요. 제목을 참 멋있게 뽑았어요. <laughs> 광역 토론토 주택시장의 역습. 자, 8월 집값 오르고 거래 늘어 6개월 만에 처음. 당연히 한인 중개하시는 분들은 더 지켜봐야 된다라고 신중론을 펼쳤다고 합니다. 통계적으로 8월 평균 집값과 거래가 7월보다 소폭 상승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됐는지 원래 가을 되면 좀 여러 가지 거래가 좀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내년 초는 봐야 된다. 주택시장이 정말 반등했는지는 내년 2, 3월 정도가 돼야 진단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했다고 합니다. 순간순간의 가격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현재 광역 토론토 부동산 시장의 큰 줄기를 짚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당연히 경기 침체는 지금 눈앞에 오고 있는 중이고 여러 가지 지표들도 사실 좋은 건 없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모르겠지만 계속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트루도 총리는 신규 주택 1만 7천 채 공급, 노숙인 등 취약계층을 위한 주택 건설도 약속했다고 합니다. 정부 차원에서 1만 7천 채를 공급하기 때문에 저도 정부 차원에서도 공급이 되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17,000채 중에 과연 얼마가 과연 일반 분양이 될까라고 생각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10,800채 중에 6,000채는 affordable unit이고요. 일반 분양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중에 1,500채는 또 취약계층을 위한 유닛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게 벌써 10,000채가 넘어가잖아요. 그러면은 17,000채 중에 일반 분양은 뭐 계산상으로는 7,000채긴 하지만 이게 과연 뭐 7,000채를 전국에 공급한다고 해서 얼마나 큰 도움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죠? 온타리오, BC 뭐 좀 나눠 갔겠죠? 그럼 실제로 떨어지는 건 과연 얼마나 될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월세 지금 지출이 너무 높아지다 보니까 당연히 이럴 보면 차라리 집을 사자 라고 지금 넘어가서 사채로 좀 되고 있고요. 광역 토론토는 요번에 7월, 8월 달에 집값이 오르고 좀 올랐다고 하고요. 그 와중에 트루도 총리는 17,000채를 공급하다 약속했지만 민간 분양은 거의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름이 지나서 가을이 점점 깊어지고 있습니다. 빠르게 날씨도 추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잘 생각하셔서 좋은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